내가 원오버파고 이걸 top ball을 치면 쳐서 해저드에 빠지는 순간 더블 트리플이 나오니까 잘라가자. 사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바꿨는데 우측으로 터져서 해저드에 빠져. 그러면 이제 나는 숨통이 조여오는 거야. 나는 올해도 탈락이구나 라는 생각했지.
본선 진출 축하드립니다.
아니 진짜로 이번은 이제 다섯 번째 어, 인사를 안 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모던남 윤석민입니다. 아, 정말 이 아마도 최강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막 쑥스럽기도 하고 막 사실 시청자분들을 약간 자극하려는 의도도 있었고 막 정말 아마 최강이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, 와, 제가 부, 이, 드디어 이 프로테스트 예선전에서 십사 등으로 본선에 진출했습니다. 와. 아, 근데 기분이 아, 기분이 좋기도 하지만 걱정되기도 하고, 사실 이제 본선에서 잘 쳐야지 케이피제이 준회원이 되잖아요. 정말 이 프로라는 타이틀이 되는 건데, 사실 작년부터 예선전에서 꾸준히 참가를 하면서 백카운트로도 떨어져 보고, 그 다음엔 뭐 사십 등, 오십 등, 육십 등 떨어지면서 막 되게 벽을 느꼈어요. 그런 거를 느끼면서 정말 이 경험이 많이 쌓였나 봐요. 사실 이번 테스트 때도 너무 만족스럽게 막 볼이 잘 맞은 건 아니었는데, 자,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설명을 잘 해드리려고 스코어 카드를 갖고 왔습니다. 제 스코어예요. 제 스코어. 세 번째 홀에서 버디를 잡고 네 번째 홀에서 보기를 했어요. 육 번 홀에서 또 버디를 잡고 팔 번 홀에서 보기를 해서 이 전반을 이분파로 맞췄어요. 너무 잘했지. 후반을 시작하자마자 후반 첫 홀에 보기, 그 다음에 파, 보기, 투오버파. 십삼 번 홀에 양파를 깠어요, 제가. 오비 두 방, 양파. 티샷이 두 방이 우측으로 나간 거야. 나 계속 티샷이 문제였잖아. 그래서 내가 육, 육 오버파가 됐거든. 근데 첫날에는 바람이 육, 칠 정도였고 두 번째 날에는 바람이 이, 삼 정도야. 그러니까 두 번째 날에는 잘 칠 거야, 선수들이. 그래서 예상 커트라인을 팔 오버파 정도로 잡았단 말이야. 그러면 십삼 번 홀에 육 오버, 육 오버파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홀? 또 그 다음날 열여덟 홀. 그러면 스물세 홀 중에 이 오버파만 하면 나는 또 탈락이다라는 생각이 막 들기 시작하더라고. 근데 김대원 프로가 뭐라 그랬습니까? 버디를 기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파를 하는 거다. 그린 가운데로만 쏴라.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 사실 양파를 하고 나서 많이 기분이 안 좋았어요. 공격해야 되겠다, 타수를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들어왔는데 오히려 안정적으로 합니다. 드라이버 안 잡아요. 우드로 티샷해요. 그리고 세게 안 쳐요. 더 살살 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십오 번, 십팔 번 홀을 버디로 두 타를 줄이면서 사 오버파로 일 라운드를 끝냈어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이 육 오버파에서 절망스러운 환경에서 두 타를 줄여서 사 오버파를 끝낸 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 그리고 기회가 오잖아. 아, 내가 진짜 아, 이런 이 메커니즘이 많이 늘었구나. 그리고 기다려야 되는구나. 내가 조급해지면 안 되구나. 내가 양파를 했지만 침착하게 풀어나가니까 좋은 결과들이 따라오는구나.
레슨이 도움이 된 거네요, 그냥.
도움이 됐지. 그런 이제 생각들이 또 이제 최충만 프로도 같이 잠자고 해주면서 좋은 말들 많이 해준 게 이제 너무 도움이 된 거야. 그래서 딴 때 같으면 또 급했을 거야. 또 막 핀에다 공략하려고 그러고 막 최대한 그린 가까이 세게 쳐서 거기서 어프로치를 버디하려고 막 생각했을 텐데 진짜 전혀 어? 스코어를 잊어버리라 그러더라고, 최충만 프로가. 그래서 계속 속으로 막 진짜 이거 속마음으로 어? 나 스코어가 몇 개지? 아, 기억이 안 나네? 이제 일 번 홀인가? 계속 막 이런 생각을 했어. 진짜 마인드 컨트롤 계속 계속 그냥 아, 스코어 몇 개인지 기억이 안 나다. 몇 개더라 막 이러면서 와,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날이 딱 되는 거야. 전반을 딱 깔끔하게 원 오버파 딱 치고 후반을 또 갑니다. 후반에 또 징크스가 있잖아, 내가. 그 홀이 또 시작이 된 거야. 근데 이제 일 번 홀에서 이제 파를 하고 문제의 십일 번 홀에 더블 보기를 했는데 이게 파파이브야. 파파이브인데 티샷을 너무 잘해서 이백사십 미터만 치면 two on이 돼. 근데 공은 페어웨이였지만 페어웨이의 결이 약간 옆결이었고 공이 뭔가 살짝 묻힌 느낌이고 그 이백사십 미터를 질러 가려면 해저드가 있어. 백오십 미터가량 해저드가 있어. 그래서 사실 백오십 미터만 가면 해저드에 안 빠져. 근데 아, 이거를 내가 원오버파고 이걸 top ball을 치면 쳐서 해저드에 빠지는 순간 더블 트리플이 나오니까 잘라가자. 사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바꿨는데 사 번 아이언이 우측으로 터져서 해저드에 빠져. 너무 안전하게 가려고 그래서 칠 번 아이언, 육 번 아이언을 쳤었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내가 그렇게 우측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우측으로 가서 빠져서 이제 벌타 먹고 더블 보기를 기록해요. 그러면 벌써 삼 오버잖아. 그러면 이제 나는 숨통이 조여오는 거야. 나는 앞으로 보기 하나만 더 치면 나는 올해도 탈락이구나라는 생각했지. 근데 뭐라 그랬어? 전혀 급해지면 안 된다. 일 라운드에 엄청난 교훈을 얻었지. 다시 스코어를 까먹었습니다. 근데 이때부터가 정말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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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이 가면서도 이 너무 이 침착함이 유지되더라고. 그리고 이제 십팔 번 홀이 딱 왔는데 십팔 번 홀은 캐리로 이백삼십 미터를 쳐야 해저드가 넘어가고 그 해저드는 홀이 이렇게 생겼어요. 파파이브예요. 근데 안전하게 이제 공략을 한 캐리 이백삼십 정도 그쪽으로 넘기자 해서 쳤는데 잘 넘어갔더라고. 그래서 거리를 딱 재니까 이백이 남은 거야. 그린의 앞핀이었고 왼쪽 오른쪽엔 벙커가 있었고 나는 삼 오버파야. 그러니까 파만 해도 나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었거든. 근데 이백 미터 사 번 아이언 치면 올라가잖아. 진짜로 김대원 프로, 최충만 프로가 없었으면 분명히 난 사 번 아이언 쳤어. 근데 거기서 팔 번 아이언으로 선택을 해요. 왜냐면 팔 번 아이언으로 쳐서 칠십, 팔십, 웨지로 쳐도 버디를 할 수 있잖아. 팔 번 아이언 치고 서드 팔십 미터 오십팔 도로 쳐서 이 미터에 붙입니다. 마지막 홀에 버디를 해요. 그래서 삼 오버파를 이 오버파로 줄여서 이틀 합계 육 오버파 십사 등. 하, 진짜 너무 진짜 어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어제 통과했거든요, 제가. 어제 통과하고 이제 오늘 이렇게 찍는데, 야, 이거 한 시간짜리인데 일단 밥 좀 먹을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.
며칠 전에 그 업로드 됐더라고요. 운동부 둘이 왔어요. 태균 형이랑 현주엽 선배랑 음식 맛있게 먹고 왔는데 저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는다는 댓글이 한두 개씩 있더라고요. 야, 이거는 근데 맛있지. 돼지고기 싸 먹으라고 지금 시켜준 거 아니야. 야, 처음에 그 순대국밥 사줄 때보다 많이 좋아졌네. 야, 맛있다. 드라이버만 잘 치면은 좀 자신감이 더 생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드라이버가 안 맞지?
이제 연습장을 좀 갈까요? 스크린 말고.
연습장 좀 가자. 가야 돼. 근데 내가 이거 막 프로들한테 얘기했는데 프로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대. 첫 번째 세 홀이랑 마지막 세 홀을 되게 중요시 여긴대. 그게 그 사람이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알 수가 있대. 근데 이게 첫날 건데 첫 번째 세 홀이 세 홀 one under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홀 one under야. 첫 번째 세 홀 마지막 세 홀 하면 two under고, 두 번째 날도 첫 번째 세 홀 이분파, 마지막 세 홀 one under야. 이거를 이제 이렇게 판단하더라고. 이 사람이 긴장을 했냐, 뭐 pressure를 느꼈냐, 이거를 이 부분에서 판단을 한대. 왜냐면 시작에서는 엄청 떨릴 거고, 엄청 그 통과가 임박했을수록 pressure를 느낄 거고. 그래서 이 첫 번째 세 홀, 마지막 세 홀, 이걸 되게 중요시 한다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너무 괜찮대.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 플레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할 것만 하고 뭐 이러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그냥 칭찬도 너무 많이 받았고 너무 너무 기분 좋아. 이번에 얌생이 권법 있지, 드라이버. 와, 이번에 어떤 젊은 친구가 나보다 한 이십 미터를 더 때리더라고.
방송으로 나왔네요.
와, 근데 진짜 고민 많이 했어. 교수님이 한 분 계셨어. 연세가, 연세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나보다 열 살 이상 많으신 분이야. 심지어 체격도 작으셔. 근데 일 번 홀에 딱 갔는데 내가 세 번째야. 젊은 친구가 한 이십 미터 앞에, 교수님이 한 나보다 오 미터 앞에. 그래서 이 번 홀이 파파이브거든? 거기서 내가 방송용으로 한번 딱 때렸다? 때리니까 세 명 공이 딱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거 의식하면은 나 오늘 샷 안 되겠다. 포기하자. 그래서 진짜 속으로 하얀 수건 던지고 계속 이제 탕탕 얌생이 권법을 쳤지. 어, 근데 깜짝 놀랐어. 와, 진짜 멀리 치더라. 내가 이 마음을 또 비울 수 없는 게 한 가지 있어. 이번 테스트 때문에 스케줄을 막 비워놨던 걸 채워서 해야 되잖아. 일단 본선 코스에 연습 라운드 할 <laughs> 시간이 없고, 이게 A조가 일, 이, 십일월 일, 이가 A조고 삼, 사가 B조인데 나는 이제 B조로 신청을 할 거야. 삼, 사, 일로. 왜냐면 이 일 날에 이제 지킬 박사와 가이드라고 유일한 제 고정 프로그램이 있어요. 네, 제이티비씨 아침 아홉 시 이십 분. 네, 꼭 많이 시청해 주세요. 근데 하필 그날 녹화가 있는데 촬영을 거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합니다. 그리고 차를 몰고 영암을 가면 아마 밤 열두 시 내지는 한 뭐 늦게는 새벽 한두 시까지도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잠깐 모텔에서 잠자고 아침에 시합을 나가야 돼요. 이거는 마음을 비워야 되는 거 맞죠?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예, 정말 저는 이건 저의 장점입니다. 다른 선수들보다 마음을 비우고 편하게 칠 수 있는 저의 장점이니까 좋게 생각해 주세요. 저도 이제 애가 둘이라. 제가 이번 시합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정말 이 티샷이 너무 안 됐어요. 티샷이 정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통과를 했다는 거는 했, 하면서 개인적으로 뭐 자신감도 많이 올라왔지만 자신감이 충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좀 겸손해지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내가 조금이라도 이 커트라인에 가깝게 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봤는데, 사실 이 골프라는 게 오늘이랑 내일 다른, 달라. 그래서 이 컨디션 유지, 그리고 안 맞을 때도 잘 칠 수 있어야 되고, 잘 맞을 때는 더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더 잘 쳐야 되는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모르겠어. 그때 가봐야지 좀 알 것 같고, 일단은 드라이버 티샷 정말 중요합니다. 안 고쳐져요. 누가, 누가 좀 고쳐주세요. 어쨌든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저도 기분 좋게 좀 전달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